와, 무슨 말씀? 아니에요.
속담 고수라는 소문이 있던데.
아니 아니에요.
개천에서
욕난다.
아니 땡 굴뚝에.
아, 이거 알아요.
어, 알아요, 알아요.
아니 때 굴뚝에 연기 난다고. <laughs> 뭐 열 개 묻어놔도 사람 사람
어, 어, 사람
속 모른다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<laughs> 그런 거.
떡줄 사람 생각도 안 하는데
떡 먹을 생각한다고.
똑같이 대답해.
<laughs>
떡줄 사람 생각도 안 하는데
김칫국 마신다.
누가 말해줬어요?
네?
누가 말해줬어요?
아니요, 제가 알고 있어요. 네.
아까 추던 춤 계속 춰. 썸네일 제가
아, 썸네일, 썸네일의 주인공이시구나.
아,
네, 제가 죄송하다고 하면서
자, 썸네일 어, 어떤 걸로 하냐면요. 뭐.
네. 오늘 그럼 썸네일용 포즈 한번.
아니요.
저 부끄러움을 많이 타가지고.
저번에 보니까 안 그러시던데 그나마 잘 나온 걸로 만들어 드린 건데 그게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.
그나마? 위험 발언을 하시네. <laughs> 그럴 리가 없는데.
아, 아 아니에요. 저 정말 열심히 만들어요.
그게 최선이었구나.
이번에 최선을 갱신할 수 있는 포즈를 한번 해주시면 제가 그걸로 그걸로 써드리겠습니다.
그럼 한번 보여주세요.
별빛이 내린다.
어떻게 생각하세요, 후배들?
선배님 진짜 다르죠? <laughs> 예뻤지 방금.
네, 정, 정면으로 못 봐가지고.
다시, 다시 보여주세요. 너 나 멍석 깔아줘야 못해가지고. <laughs>
이번에 아마 잘 나오지 않을까.
그게 근데 진짜 최선이었구나.
아, 그거 인스타 올리신 거 보고 아, 이거 덜덜 떨었죠.
아, 흠칫했어요? <laughs> 제가 찾았어요. 썸네일 누구야?
차마 차마 말을 못했어요.
썸네일 누구야?
카메라 켜놓으면 안 때릴 것 같아서 가지고.
안 때릴 것 같아서. 잠깐만. 제가 언제 또 때렸다 그러세요?